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사십일 분입니다. 어, 홀터님인가요? 훌터님인가요? 예. 예, 훌터님이시네요. 자녀도 없으니 잘 됐다. <laughs> 예, 감옥 보내라. 이 말씀이시죠? 바느질하는 농부님께서도 무조건 둘 다 동시 구속시키라고 하셨어요. 예. 뭐, 예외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뭐 웬만한 범죄여야 말이죠. 엠와이님께서도 깜방 안 가는 건 말도 안 된다고 봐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뭐 우리 바람은 뭐 어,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윤석열, 김건희 구속되는 게 맞겠죠. 네. 다만 어, 우리나라 사법제도 운영에서 그런 원칙이 있었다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 시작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검찰, 검찰 쪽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검찰의 대대적인 인사가 있었죠. 그 인사를 가만히 보면은 친윤 검사다 혹은 정치 검사다라고 낙인 찍혔던 사람들도 꽤 이 승진을 했습니다. 어, 정권이 바뀌면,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고 나면은 사라진, 어, 사라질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했던 사람들이 멀쩡하게 여전히 살아서 진급까지 하는 것을 보면서 다들 씁쓸함을 느끼셨을 거예요. 아마 씁쓸함, 친윤 검사들, 정치 검사들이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면서 씁쓸함을 느낀 사람들 중에 제가 가장 대표적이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제일 열받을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정치 검사들, 참 이 사람들, 이러니까 정치 검사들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에도 살아남아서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최근에 이 정치 검사들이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친윤이라고 불렸고 윤석열 독재 정권에 사실상 부역했던 자들인데 최근 이들이 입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사람들은 검찰개혁에 반대하던 사람들인데 이제는 검찰개혁에 찬성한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하고요. 심지어 오일팔 묘역에 참배까지 가고 있다고 합니다. 친윤이라고 알려졌던 친윤 핵심 인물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친윤 검사, 오일팔 묘역에 참배를 간 친윤 검사는 송강 광주고검장입니다. 송강 고검장 기억하신 분 많을 거예요. 이 사람 친윤 중에서도 상당히 핵심에 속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핵심 친윤이 이번에 검사장에서 고검장으로 승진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고검장으로 승진하자마자 첫 번째 행보가 뭐였느냐? 네, 바로 오일팔 묘역을 찾아가는 거였습니다. 검사가 오일팔 묘역을 찾아간다고요? 야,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자, 제가 지금 드리는 이 말씀들 다 태세 전환에 들어간 정치 검사들의 대표적인 모습들입니다. 분명히 자기 입으로 검찰개혁을 반대한다고 했던 사람들이 이재명 정부하에서 진급하자마자, 승진하자마자 검찰개혁에 찬성한다라는 입장으로 바꾸고 있죠. 그럴 줄 알았어요. 정치검사들이 다 그렇죠 뭐. 하지만 이들의 변신을 보면서 씁쓸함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오일팔 묘역에 참배한 친윤검사, 태세 전환에 들어간 정치검사들입니다. 하, 이 기사 보셨을 겁니다. 반성문 쓴 검사장들이라는 기사예요. 여기서 말하는 반성문 쓴 검사장이란 임은정 검사장, 서울 동부지검장이죠. 그리고 김태훈 검사장, 서울 남부검사장입니다. 어, 이 세 분들 중에서 이 두 사람, 임은정과 김태훈, 이 두 사람은 원래 소위 말하는 정치 검사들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신뢰하는 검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임은정과 김태훈 이 두 사람이 반성문을 쓰는 거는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의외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 하나 포함되어 있었죠. 반성문 쓴 검사장들 중에서 가장 의외다, 아니 이 사람도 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정진우 검사장은 박은정 의원이 딱 이름을 딱 찍어놓고 친윤 검사라고 어, 비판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과거 행적을 보면은 글쎄요, 정치검사라고 하는데, 정치검사로 불리는데 아무런 손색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정치검사 정진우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출근하자마자 처음 했던 얘기가 뭐냐? 검찰개혁의 출발점이 된 우리의 검찰권 행사에 대해 스스로 솔직하게 되돌아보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검찰이 잘못했다는 거죠. 검찰이 잘못했기 때문에 검찰개혁의 소용돌이에 우리가 휘말리게 되었다. 인정을 하는 겁니다. 정말 의외였고 뜻밖이었습니다. 어, 확실히 공무원이란 놈들은 영혼이 없구나. 정권이 바뀌니까 바로 입장을 바꾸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의 지금까지 행적이 너무나도 정치검사스러웠고 나쁜 짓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런 태세 전환이 상당히 씁쓸하게 여겨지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정진우 검사보다도 더 극적인 변화를 한 사람이 있죠. 앞서서 말씀드렸던 송강 신임 광주고검장입니다. 이 사람은 광주고검장 취임식을 안 했어요. 취임식도 안 하고 곧바로 오일팔 묘역으로 달려갑니다. 가서 이렇게 <laughs> 참배를 해요. 역대 광주고검장이 오일팔 묘역에 가서 참배했다. 제가 참, 아, 참 잘 모르는, 좀 드물었던 사례가 아닌가 싶어요. 물론 광주고검장 같은 사람은 어떻게 보면 오일팔 묘역에 제일 먼저 가서 취임 전에 가서 인사를 드리고 참배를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사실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송강 검사장의 과거 행적을 볼 때 정말 와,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바뀔 수도 있겠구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송강 검사장의 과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윤석열이 당선은 됐지만 아직까지 윤석열 정권이 출범은 안 했던 시점, 그 시점에 송강 검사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검수완박이 강행이 되면은 돈 선거에 무방비 상태에 놓이게 된다. 당시 중앙일보 기사의 한 줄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검찰 내 대표적인 공안통인 송강 청주지검 차장검사가 검수완박 개정안을 두고 돈 선거를 막을 수 없는 법안이라고 허점을 지적했다. 이런 주장을 어디에 올렸다고? 예, 소위 말하는 검찰의 내부 게시판 이프로스에 올렸다고 해요.
검찰개혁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laughs> 참. 그런데 당시에 무산이 됐던 그 검찰개혁안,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더욱더 완벽하고 완전한 모습, 더 강해진 모습으로 추진이 되고 있고 조만간 법이 통과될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송강 검사가 입장을 바꿨죠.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검수완박 안 된다라고 했던 사람이 이제는 갑자기 어, 검찰개혁은 국민들에게 공감대가 있다. 검찰의 과오를 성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몇 년 사이에 무슨 천지개벽이라도 했나요? 아니면 뭐 이 사람이 뭐 개과천선할 수 있는 그런 계기라도 있었나? 딱히 그런 계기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송강은 <laughs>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야, 정치검사의 변신은 무죄일까요? 어, 과거에 뭐 그런 화장품 광고가 있었죠. 여자의 변신은 무죄. 그래요. 뭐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 치죠. 그러면 정치검사의 변신도 무죄인가요? 송강 검사장을 보면서 참 씁쓸하다라는 생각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음, 이 여기 이 기사는 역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기사입니다. 삼 년 전, 딱 삼 년 전 기사네요. 당시 한동훈이가 어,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하던 뭐 그 무렵입니다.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서 검사들의 대대적인 승진 인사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 송강 검사가 포함이 됩니다. 여기에 당시 언론들은 뭐라고 보도했느냐? 이른바 친윤 검사들, 친윤들이 대거 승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당시에 친윤이 아니었던 검사들은 특수통이었다고 해도 진급을 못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주형환 검사예요. 주형환 검사는 어, 한동훈하고 거의 경쟁을 하듯이 계속 승승장구했던 사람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주형환 검사가 오히려 한동훈보다 능력은 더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주형환 번번이 진급에서 미끄러지더니 결국 뭐 현재는 현재 검찰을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윤석열은요, 아무리 능력 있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도 친윤이 아니면 전부 다 탈락을 시켰던 겁니다. 그런데 송강 검사는 바로 그런 와중에도 진급을 해요. 그래서 검사장이 됩니다. 그랬던 사람이 이제는 내가 언제 친윤이었느냐라는 식으로 예, 태세 전환을 한 거죠.
대단하네요. 뭐라고 더 말을 못하겠습니다. 공무원들은 원래 영혼이 없다라고 합니다만 영혼이 없으면은 그냥 원래 영혼 없는 척 해야지. 근데 이 사람 윤석열 밑에서는 영혼이 있는 척 했다고. 윤석열을 따르는 게 자신의 영혼이 시키는 일인 것처럼, 아, 자신의 어떤 소신과 맞는 것처럼 그렇게 떠버렸던 거죠. 그런데 윤석열 쫓겨나고 나니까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한 겁니다. 태세 전환도 좀 일찍 하면 모르겠는데 얘 막판까지 태세 전환 안 하고 있다가 진급 시즌에 맞춰서 태세 전환한 거예요. 야, 참 속 보인다 라는 생각 드시죠? 이런 상황을 보고 검찰 내부의 반응은 어떠냐? 자, 검찰 내부에서는 우와, 정신이 하나도 없다, 그런 반응이 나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다. 어, 얼마 전까지 친윤 핵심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얼마 전까지 이재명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에 협조하겠다. 아, 우리 그동안 뭐 너무 잘못을 많이 저질렀다. 반성문이라도 쓰는 이런 태도를 보면서 검찰 내부에서도 정신이 하나도 없다라는 반응들이 나옵니다. 제가 오늘 어, 접촉해본 한 검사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위직들의 태세 전환, 그러니까 검찰 고위직들, 그러니까 뭐 검사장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고위직들의 태세 전환 어느 정도는 예상했었다. 늘 그런 식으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태세 전환을 해서 승승장구한 놈들 많았다. 그런데 요즘 태세 전환하는 사람들을 보면 뜻밖의 인물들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야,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다. 그들의 변신을 보니까 기가 찬다. 뭐 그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연락을 했던 이 검사는 딱히 뭐 친윤 반윤 이런 데 포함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정신이 없다라고 할 정도니까 지금 검찰 내부의 분위기가 어떤지 뭐 어느 정도는 짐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음, 이렇게 갑자기 태세를, 어, 태세 전환을 하는 이 고위직 검사들을 보면서 아, 배신감을 느낀다는 애들도 있어요. 얼마 전까지 그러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laughs> 진급 좀 했다고 혹은 정권 바뀌었다고 확 바뀌는 걸 보면서 와, 자괴감 느껴진다. 아니, 이럴 거면 윤석열 정권 하에서 그렇게 소신 있는 척 그렇게는 하지 말지. 이런 비판들도 나오고 있죠. 한편으로는 야, 자기 혼자만 살겠다고 어, 도망치는 거 아니냐, 항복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말도 나오더군요.
음, 이재명 정부 들어서 이 검찰 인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었습니다. 특히 조국혁신당에서 비판이 많았죠. 근데 일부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검찰들 싹 태세 전환할 것이다. 그리고 태세 전환을 할 만한 놈들만 승진에 포함시켰을 거다. 네, 그 예측이 그대로 맞아떨어지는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 태세 전환을 보면서 아, 왠지 모르게 씁쓸함을 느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물론 얘네들 진급한다, 승진한다고 해서 뭐 딱히 좋아할 일은 아닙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검찰청 없어지죠. 남은 시간 길어봤자 일 년일 겁니다. 그러니까 일 년 뒤에 없어질 조직에서 진급하면 뭐 하겠어요? 그죠? 그죠? 그래봤자 빛 좋은 개살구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앞으로 한 일 년 동안 검찰이 뭐 목소리를 낼 수 있느냐? 아니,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참, 아, 나 같으면은 저렇게까지 표리 완전히, 완전히 탁 이렇게, 이렇게 확 바꾸지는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이런저런 반발이 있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검찰 내부에서 여전히 반발도 있습니다. 어제 오늘 사이에 이 조선일보에서 보도된 내용인데요. 현직 부장검사가 임은정 검사를 저격했다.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을 저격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참담하다 어쩌고 저쩌고 했던 거죠. 임은정 검사를 공개적으로 저격한 사람, 이 사람은 어, 장진영 부장검사입니다. 이 장진영 부장검사는 어떤 사람이냐? 어, 여러분 윤석열이가 부정선거 어쩌고 저쩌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예. 그 부정선거, 윤석열이가 주장하고 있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한다. 아니, 윤석열이가 근거 없이 그런 얘기 했겠느냐? 그런 주장이 나왔다면 부정선거 부분 수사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주장했던, 그러니까 윤석열의 부정선거론에 거의 유일하게 찬성 의사를 표현했던 검사입니다. 그 검사가 임은정 검사를 이렇게 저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검찰청의 태세 전환이 목격되지만 부분적으로 저항하는 놈들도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검찰개혁 자체가 쓸모없다. 이미 현장에서는 수사하는 사람들이 인력 부족해가지고 지치는데 뭐 검찰개혁 혹은 뭐 수사팀 개혁, 뭐 검, 수사권 조정해서 뭐 하느냐, 뭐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튼 지금 현재 이 검찰개혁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드러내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차라리 이런 사람들이 더 차라리 더 떳떳한 것 같아요. 한 번 아니면 끝까지 아니어야지. 정권 바뀌었다고 이렇게 싹 바꾼다? 야, 참. 자, 네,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검찰개혁에 더 매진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정권이 바뀌어서 갑자기 검찰의 태세가 바뀐다면 이런 검찰은 어떻게 보자면 필요 없지 않을까요? 임은정 검사가 그런 얘기를 했죠. 어, 검찰은 죄의 무게를 따지는 저울이다. 그 저울이 한, 그, 틀리면 안 된다라고 말이죠. 항상 틀린다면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이고 어쩌다가 한 번씩 틀린다고 해도 저울로서의 효용은 없다. 이 임은정 검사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검찰의 태도를 보면은 어, 어쩌다가 한번 틀리는 게 아니라 <laughs> 분위기에 따라서 분명히 아니라고 해놓고서는 어느 순간 갑자기 맞다라고 저울이 바, 눈금이 바뀌는 거잖아요. 이런 거 필요하겠습니까? 필요 없죠. 어, 저는 이렇게 검찰, 특히 정치 검찰이 갑자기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하는 거 보면서 이것이야말로 검찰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검찰을 해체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밤중 뉴스.